더스틴 포이레가 테디 아틀라스와의 인터뷰에서 다음 상대는 네이트 디아즈라고 얘기했습니다 계약서에 아직 사인한 건 아니지만 계약이 진행된다면 난 싸울 거야 그냥 말할게 다음 상대는 네이트 디아즈야 어떤 카드인지 언제 싸우는지는 얘기 안 할게 네이트 디아즈는 트위터에서 떠들어대는데 인터넷에선 모두 터프가이지 네이트 디아즈는 진짜 싸움을 하고 난걔 팬이기도 해. 걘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했는데 난 오케이 했어. 이번 달에도 싸우겠다고 얘기했었잖아. 그리고 경기까지 6주 안되게 남은 건 맞냐 라는 유도신문에 더스틴은 경기까지 6주가 안되게 남은 건 맞다. 난 오케이 했고 네이트 디아즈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이트가 오케이 한다면 6주 안에 둘의 경기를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 마빈 배토리가 제이크 폴에게 스파링을 신청했습니다. "야, 페이크폴. 스파링 한번 해 보자. 네가 원하는 어떤 내기든 해 줄게. 넌 누가 됐든, 언제가 됐든, 어디가 됐든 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근데 넌 6라운드를 넘기지 못할 거야. 내가 장담할게. 한번 다 걸어 봐라. 네가 진짜 복싱을 할줄 아는지 느껴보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Rafa, Rafa, Rafael. Yesterday is a history. Tomorrow is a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it the present. Let's find out who's the best Rafa in the UFC. Introducing court, fighting at the blue corner of mixed martial artists pulling professional record. 23 wins, three 20 losses, he stands!